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솔의 사용법과 그리고 솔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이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솔 같은 경우에는 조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, 자, 이렇게 막대기와 고리와 이제 깃털을 넣어주면은 솔이 완성되고요. 이 솔 같은 경우에는 아무 블럭이나 이렇게 닦아주는 아주 근실한 청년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은 아니고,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생에서 바닷속에 있는 드라우드 집 아니면 바닷속에 있는 유적이나 자작나무 숲이나 아니면은 참나무 숲에 어떠한 유적지에 대한 흔적이 있습니다. 그 흔적을 가보시면은 아마 고대 사원처럼 뭔가 땅속에 박혀 있는데, 거기에 보면은 요런 수상한 자갈, 수상한 모래도 있고요. 일반 모래, 자갈도 있습니다. 지금 보셨다시피 이 둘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면 수상한 자갈과 수상한 모래는 뭔가 소리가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. 안에 뭐가 들어있고 막 유리 깨진 소리 나는데, 그 외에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자갈과 모래는 평소랑 똑같습니다. 이제 이 솔을 만들어서 이 수상한 자갈과 수상한 모래에다가 우클릭을 해서 닦아주시면은, 원래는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 모션이 필요한데 제가 게임 모드에서 꺼냈기 때문에 지금 없는 거고, 야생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발견해가지고 솔을 문지르실 때 겉에 아이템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여기서 아이템을 얻으실 때는 뭐 나무갱이도 나오고 뭐 여러 쓰레기 아이템도 나오고 음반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이었던 도자기 조각이 나오는데, 일반 도자기 조각은 이 정도로 종류가 엄청 많고요. 그리고 이 진흙벽돌을 가지고 만들어주시면은 장식된 도자기가 나오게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능이 없어요. 얘도 일반 맨손으로 켰을 경우에는 블럭으로 나오고요. 도끼로 켰을 경우에는 깨져버립니다. 아직까지도 의문이에요. 마크가 이거를 왜 만들어준 건지. 심지어 아이템이 겹쳐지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쌓아집니다. 밑에 걸 부신다고 위에 떨어지진 않고요. 여러 탐험을 해서 얻은 도자기 조각들은 이것도 4개를 합쳐가지고 짜잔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이 도자기 안에 어떤 조각을 넣었는지까지도 다 표기가 됩니다. 이렇게 무늬를 넣었을 경우에는 위아래에 띠가 생기게 되고, 만약에 무늬랑 무늬를 안 넣은 면이 하나가 있다면은 이 도자기는 이렇게 무늬를 넣은 면에만 위아래 띠가 생기고 무늬를 안 넣은 면에는 위아래 띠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이 친구들에 대한 기능을 잘 모르겠는데, 본인이 예상하기엔 이런 기능이 될 것 같다, 아니면은 이 기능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고 약간 예상되거나 생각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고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유바.